엘리니. 엘리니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왔습니다. 엘리니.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많고 모르는 게 많은 엘리니가 척척박사 엘리님이 왔습니다. 우와! 드디어 반짝반짝 찐 청동. 동. <laughs> 이런 거 하자. 우리 엘리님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계속 계속 했는데도 너무 안 돼.
자, 제가 동영상을 봤어요. 엘리님께서 사포질만 너무 열심히 했어요. 자, 근데 저희가 에프디엠 장비의 특성이 있죠.
어,
안쪽은 꽉 채워지지 않은 상태예요.
어, 네네.
그죠? 겉에만 저희가 테를 둘러서 벽을 쌓아놓은 상태인데 얘를 사포로 무작정 갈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출력물이 점점 사이즈가 작아지겠죠?
아, 네.
외벽이 다 갈려버리면 안쪽으로 빵꾸가 생기겠죠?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사포질만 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특수 필라멘트를 반딱반딱하게 <laughs> 광이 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준비물은 일단 기본적으로 사포 필요하고요. 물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철칫솔이에요.
이게 저 이런 게 있는지 몰랐어요. 어디에 또 쓰는 거 엄청 거의 무기 수준이에요.
무기예요.
네.
진짜 이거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다이소에 판매합니다.
음,
그래서 얘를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후처리, 이런 광내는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파우더 장비에 후처리를 할 때 사용하기도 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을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음, 파우더 장비 처리. 네네.
자, 철칫솔이 굉장히 따갑고 아파요. 그래서 찔리면 피가 나니까 사용하실 때는 항상 장갑을 착용해 주시고요. 지금 보면 출력물에 여기는 반짝반짝거려요.
어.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좀 잘 보이실 것 같아요.
음, 네, 보여요, 보여요. 네네.
근데 아직 하얗게 떠있는 부분들 있죠?
어, 네네.
이런 부분들까지 사포질로 다 없애줘야 돼요.
아,
그래서 이런 흰색 부분까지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균일하게 갈아주는 게 중요해요.
균일하게.
그래서 사실 이렇게 판판한 소재가, 판판한 출력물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갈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아, 네네네.
네, 이렇게 대놓고 가는 것도 좋아요. 좋은데 이렇게 갈면 문제는 사이드만 갈려요.
음,
그래서 항상 손가락으로 잡을 수 있는 넓이로 사포를 잘라서, 그쵸?
아, 잘라요?
사포를 잘라서 갈아줄 거예요.
아, 어, 저랑 다른 느낌. 전문가네.
자, 사포로 어느 정도 균일하게 갈렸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드디어,
아, 진짜요? 어느 정도 갈린 다음에 얘를 해요?
그쵸?
아, 처음부터 얘가 아니구나.
철칫솔을 사용할 거예요. 그쵸?
아,
철칫솔을 사용을 해서 잔여 필라멘트를 털어내면서 스크래치를 줬을 때의 광.
대체 몇 번이나 해야 되는 겁니까?
때까지. 자, 이렇게 잠깐만 갈아도 광이 다르거든요.
어? 하얀색이 없어졌어요. 대박.
자, 여기가 후처리가 된 면, 여기가 후처리가 되지 않은 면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물을 한 방울 떨어뜨려 볼 거예요.
어, 완전 없어졌어요. 진짜 하얀색. 좀 만족스러워졌어.
물, 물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위쪽에 올라와 있는 필라멘트 가루들을 한번 싹 지우고서 보려고 해요. 음.
음, 저 가루 엄청 먹었어요.
가루 엄청 먹어요. 마스크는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요, 마스크 중간.
마스크 꼭 쓰고 사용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 이 필라멘트 자체에는 플라스틱과 청동의 가루가 들어있는 필라멘트이기 때문에 손으로 사포질을 하거나 물이 닿았을 때는 부식도 되고요. 녹도 슬어요. 음, 녹도 슬고 그리고 손에서 실제로 쇠 냄새가 엄청 많이 나요.
오. 아, 엄청나요.
근데 지금 이렇게만 해서는 사실은 녹슨 느낌이 나진 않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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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럴 때 사용하시는 거는 만약에 나는 진짜 청동에 그런 약간 그치, 막 초록 색깔이 막 껴있는 듯한 이런 청동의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바소라는 액체를 사용하시면 돼요.
찐뿌리, 아, 찐 청동. 어어어어어어. 아,
바소를 바르고 나서 철칫솔로 뭉대서 처리하시면 초록 색깔이 군데군데군데 번지면서 그게 바소라는 액상 자체가 필라, 그 철을 바로 부식되게 하는 액체예요.
오. 음, 그럼 엄청 냄새도 심하고 약간 이거 안정, 안정장치를 많이 해야겠네요.
마스크도 잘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하셔야 돼요.
아, 아.
냄새가 굉장히 강해요.
손에 만약에 닿으면 막 부식 냄새가 나죠. 아, <laughs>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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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장갑을 <laughs> 장갑을 사용하세요. 장갑을 끼세요, 여러분. 모든 화학 제품은 몸에 닿아서 좋을 게 없어요. 자, 그래서 마음에 들 때까지 갈아주시면 되는데, 자, 오늘 제가 많은 팁을 저희 지금 엘린이한테 전수를 해줬기 때문에 저희 엘린이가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완전. 알겠습니다. 화이팅!